네, 안녕하세요. 명장TV 유튜브 구독자분들, 그리고 현재 생방송을 봐주시는 감사한 시청자, 애청자, 팬분들 안녕하십니까. 명장 예능게임 방송의 명장입니다. 세상의 모든 게임을 도전한다, 명장의 피파 온라인4 스페셜 레전드 리뷰. 이번 컨텐츠는요, 내가 자동화 설정을 하는 거에 따라서 게임이 180도 바뀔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진행합니다. 자동화 설정 리뷰. 자동화 설정 리뷰에서 수비 방향 지원편 되겠습니다. 하나하나씩 리뷰할 거예요. 자, 이 수비 방향 지원은요, 키보드 조작 시에만 해당이 되고, 키보드 조작 시 상대의 공격수의 드리블 방향에 맞춰서 수비 방향을 보조해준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한마디로 상대방이 드리블 잘 쳐도 키보드로 하시는 유저분들에게는 이게 상대방이 드리블 맞게 내 대인 수비가 딱 적용되어서 달라붙어서 쭉 따라간다 이거죠. 패드로 할 때는 조작이 안 돼요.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드리블을 예측을 하고 본인 힘으로 컨트롤해야 되는데, 이 키보드 조작 시에는 수비 방향 지원이 있습니다. 자, 그럼 제가 이걸 끈 상태로 해보고 켠 상태로 해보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꺼져 있죠? 들어갑니다. 자, 지금 끄기 해놓고 인게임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저는 게임하러, 네, 아이고 즐게 마세요. 앙채불 띠띠띠띠띠띠띠. 가자. 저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래요? 그럼 카톡에 아이디 비번 2차 한번 보내보세요. 한번. OTP 걸려있는 거 아니죠? OTP 또 걸려있으면 푸시고 좀 제발. 제발요. Pretender라는 노래도 좋아요. 나나나나나나. 이야, 저걸 켜놓고 이제 하실 거예요.
많은 관중이 모인 가운데 리버풀의 킥오프로 전반전 시작합니다.
자, 경기 시작합니다. 자, 이번에는 네, 키보드를 제가 하고 쓰고 있는데요. 키보드 조작 시에 상대방의 드리블이 예측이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파엘
아니면은 아이디 비번 보내라니까요. 왜 안 보내?
두 기회 키퍼의 선방으로
슈팅? 네, 지금은 뭐 따로 자동으로 저쪽으로 움직이네 이런 게 없어요. 지금
야, 정말 이건 뭐 슈퍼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자동으로 저쪽으로 움직인다 뭐 이런 게 없어요.
코너킥 잘 막아냈습니다.
네, 다시 한번 상대방 진영 쪽으로 던져볼게요.
이제 공간을
누가 명장님이죠? 저 흰색이요. 그럼 보면서 게임하겠습니다. 아이, 좋습니다. 와와.
랜던 도노번
자, 이럴 때죠. 제가 예측해야 돼요. 네, 그러니까 제가 예측해서 뺏을 수 있거나 혹은 못 뺏거나인데, 자, 뺏겼죠? 자, 이때
알라바의 태클 슛!
네, 자, 방금 같은 상황에서도 보정이 되면, 키보드 조작 시에 수비 방향 지원이 되면은 상대방의 슈팅도
아, 정말 아쉬운 찬스입니다. 자, 오늘 경기는 특히 실수를 줄여야 됩니다.
앙헬 디마리아,
막힐 수 있거든요. 근데 네, 저 뺏겼어요. 좋아요.
예트로 빌렘스
자, 치고 나갑니다.
왼쪽으로 줘야죠.
근데 전혀 보정받는 느낌이 없습니다.
왼쪽에 좋은 해결입니다.
끄기를 했기 때문에 당연히.
오랜만에 키보드로 게임한다. 어우, 야, 좀 어색해.
슈팅!
자, 이렇게 된다는 거죠.
아, 기술 기가 막힌 골이군요.
자, 그래서 이 끄기로 해놨던 이 수비 방향 지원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엄청난 득점 나왔습니다. 도대체 생각했던 슈팅인지 저는 들어가 버리네요.
자, 끄기를 할 때에 얻을 수 있었던 건요.
대단한
아, 투네요. 아, 다시 한번 네, 말씀해 주시겠어요? 자, 제가 자동화 설정에서 수비 방향 지원을 끄기로 했을 때의 장점은 바로 내가 원하는 대로 수비를 할 수 있어. 요겁니다. 근데 이번에는 켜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켜기 했을 때 예상되는 장단점은 일단은 상대방 드리블을 잘 치는데 거기에 맞춰서 잘 따라다니면서 뺏을 수가 있겠죠. 슈팅도 잘 막을 수 있겠고. 근데 단점은 나 여기서 이제 벗어나려고 하는데 계속 붙어 있을 수도 있다는 거. 네. 무슨 노래요? 무슨 노래? 자, 아예 게임을 다 하는 게 아니라 리뷰예요, 리뷰. 레벨업님, 카톡에 아이디 비번 2차 보내라니까요?
이제 맨체스터 시티의 경기가 펼쳐집니다.
배민주님, 아, 예, 오케이.
전반전 킥오프입니다.
아무것도 안 한 게 아니라 누군지, 아, 잡았다. 잡았다. 누군지 알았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레벨업님, 본인이 나 리뷰 맡겨놓고는 계속 또 로그인했잖아요.
케빈 더브라이너,
한 번 더 그러면 그냥 안 합니다. 두 말 안 하고. 아시겠죠?
킬리안 음바페.
자, 과연 S를 눌렀을 때, 압박을 눌렀을 때, 아, 네, 옵사이드네요.
옵사이드입니다. 너무 빨리 뛰어 들어갔어요.
네. 자, 봅시다. 자, 던지고요. 자, 과연 S를 눌렀을 때 얼마나 지원이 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면 그대로 때려야 되는데요. 루드 굴리트.
자,
슛!
네, 지금까지는 막 슈팅을 허용할 만큼 빈틈을 주진 않았어요.
토니 크로스.
여기서 또 한번 뿌려볼게요. 자, 여기서 좀 뺏겨주고, 네, 좋아요.
계속 달립니다. 드리블 멈추지 않습니다.
이 상태에서,
음바페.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아, 네, 다시 던질게요.
골키퍼 적절히 달려나와서 잡아냅니다.
오케이. 네, 좋습니다. 자, 여기서, 그렇지.
강한 태클인데요.
다시 여기서 상대방이 계속 이렇게, 아, 나갈라 한다, 나갈라 한다. 아이.
열렸습니다.
네. 아, 나가려 하네요, 자꾸.
맨체스터 시티의 코너킥.
아, 안 나갔으면 좋겠는데 나갈 것 같은 삘이 느껴집니다. 아, 오랜만에 키보드로 하네. 네. 자, 이제는 컴퓨터가 할 텐데요. 컴퓨터여도 상관없습니다. 자, 제 수비 방향 지원이 되냐 안 되냐를 한번 볼 거기 때문에.
노래 틀면 저작권 때마다 끌 거예요? 아예 안 꺼요, 안 꺼요. 그냥 자유롭게 하세요, 여러분들은. 아시겠죠?
공 잡습니다. 토니 크로스.
자, 여기서 뺄게 볼게요. 자, 자유롭게 하세요, 자유롭게.
호날두.
자, 여기까지는 아직 솔직히 뭐 뭐야?
느낌이. 네, 다 왔어요, 왔어요. 빨리 빨리 빨리.
지금은 좀 약간 요 선수가 네 보정받았던 것 같긴 한데요.
저 앞에 저 새끼도 가고 있어. 아, 빨리 가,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아니, 에.
디마리아. 케빈 더브라이너.
아니, 상관하지 마, 상관하지 마. 상관하지 말고 앞으로 가요.
호날두.
야, 물. 아니야, 쏘지 마, 쏘지 마, 제발.
손 떼고.
아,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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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적선, 해적선.
자, 잘 연결했습니다.
해적선, 해적선.
네, 뭐 요런 느낌이네요. 네.
저 앞에 있다.
아, 저거.
와, 이거 타야 돼요, 이거 타야 돼.
아, 레전드죠, 저거.
타야 돼, 타야 돼, 타야 돼.
예. 해적선 탔었어요.
가까이 붙어서.
예.
안 돼, 자, 선생님!
봤어요?
자, 이씨, 잠깐만, 이거.
잠깐, 해적선 너무 빨라요. 이거 사람이 못 따라가요.
<laughs> 봤었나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카레님, 네, 탈게요. 오케이. 빨리, 빨리, 갖고 가야 돼.
자, 일단은 약간의 변화가 느껴집니다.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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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지금 수비 방향 지원을 하면은
우리 저 죽는 한이 있어도 이거 먹어야 됩니다.
미리 약간 AI들이 그 슈팅하는 경로, 패스하는 경로, 드리블하는 경로에 맞게 좀 서 있는 것 같긴 해요.
와.
손 떼볼게요, 한번.
바다에서 처음 싸워요.
커서가 여기 있어도
비겁한 변명입니다! 자, 자.
자, 잘 연결했습니다.
지금도 저는 전진하라고 명령키를 안 내렸는데 <laughs>
그렇지, 가자! 빨리 가, 빨리, 너, 빨리, 빨리.
전진 명령키를 안 내렸는데도 불구하고 <laughs>
개새끼야, 리뷰 찍어야 돼, 이 새끼야! 빨리!
자, 아, 네.
운전 빨리, 빨리, 빨리!
전진하라는 키를 안 눌렀는데 불구하고, 네.
진짜 힘들다.
약간 보정이 되는 것 같아요.
빨리, 빨리, 좀만 더, 좀만 더! 아, 이렇게 보급 떨구는구나.
그러니까 약간 태클 못하는 분들한테 추천할 만합니다. 손 떼고, 손 떼고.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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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렇지. 얘 보세요, 얘 보세요, 얘 보세요.
좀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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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앞에서 내릴게요, 앞에서, 앞에서.
이런 애들, 이런 애들.
앞에서 내릴게요. 하나, 둘, 셋!
약간, 네.
됐어! 탔어!
드리블 방향을
우와! 나 선장됐어! 아무도 아니다! 선장됐어! 선장됐는데! 내려버렸다! 아!
읽고 좀 가주는 것 같아요. 지금도 홍명보 붙는 거.
네, 스킨은 바뀌었어요.
네, 아, 지금 뭐, 예, 컴퓨터가 뭐 잘못 왔는 것 같은데.
자, 그러나 육지 빨리 가야 돼요.
위험한데, 이거.
아니, 근데, 아, 보급을 못 먹었네.
자, 여기서 손 떼볼게요, 한번 다시. <laughs>
아, 탔다 내려버렸어.
반데이크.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아, 잘 봤습니다. 네. 자, 아, 네, 1000만원 너무 감사합니다. 이따 다시 틀어드릴게요. 걱정 마세요.
호날두.
손을 떼볼게요. 자, 다른 애들이, 네, 방금, 아, 네, 방금도 발 갖다 댔는데, 즉,
음바페. 멋진 골입니다.
이야, 정말 대단한 골 나왔어요.
약간 AI들도 그렇고, 내가 커서가 되었을 때도 그렇고, 약간은 그래도 읽혀지는 것 같아요.
보통 선수들은 정말 흉내내기 어려운 그러한 기술적인 슈팅입니다.
그 드리블에 맞춰서 그 방향이 먼저 선점이 되는 것 같아요.
멋진 피니시입니다. 아주 기교 있는 슈팅으로 골을 만들어냅니다.
지금도 방금 굴절된 거지, 손을 뗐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약간 움직여준다는 거죠.
네, 저 선수 역시 기교 있는 슈팅의 재능이 있어요. 저 볼도 꼭 깊게 밀어찼습니다.
네.
아, 좋아요.
자, 이게 수비 방향 지원을 켜기를 했을 때의 상황입니다.
현재 스코어 1대0
자, 그럼 끄기를 한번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나는 사랑이 어떻게
깜짝이야.
연구했지. 여러 가지 상황의 수를
아, 좋습니다.
계산해봤지. 그때 내가 좀 못생겨서 네가 좋아하는 노래를 알아내는 것은 필수.
킹자권. 킹자권. 아, 노래 좋다. 걱정 마세요. 이렇게 돼도 영상 제가 올릴 때 그게 뜨거든요.
가성이 많이 드러나서 마이크 조절이 굉장히 조심스러웠었지.
저작권이 포함되어 있다. 그럼 제가 그거 클릭해가지고 그 부분 삭제한다 체크하고 하면은 알아서 그 부분이 날라가요. 예. 그래서 약간은 멘트를 여기다 붙여줘야 돼요.
그렇게 노래방으로 가서 그녀가 좋아하는 노래를 무시받쳐 준비한 척 노래를 불렀네.
<laughs> 멘트를 약간 붙여줘야 됩니다. 네. 아예 생으로 노래만 나가게 하면 안 될 것 같고, 제가 약간 이렇게 멘트 하는 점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예. 버스커 노래 신청해주세요, 광호이님.
경기입니다.
예.
아닙니다만
근데 통으로 날아갈 때도 있어요. 어쩌다 한 번씩 제 멘트가 통으로. 그러진 않길 바라면서. 자, 이번에는 끄기를 해봤어요. 끄기. 자, 끄기 했을 때, 자, 어느 정도일지 한번 볼게요.
어떤
보정이 되나 안 되나.
미하일 발락
네, 방금도 약간 가만히 있었던 부분이 있었어요. 홍명보가. 지금 슈팅 방향을 좀 읽고 육탄방을 해줬던 수비 방향 지원 켜기랑 다르게 끄기를 하니까 약간은 좀 그대로 있는 그런 느낌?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교돼 볼게요. 자, 전 디마리아 커서고, 자, 전진하면서 수비도 했었거든요.
토마스 뮐러 토니 크로스 던져줍니다. 그대로 돌파.
네, 이거는 볼 수 없고, 이거는, 네, 이거는 체크할 수 없는 부분이고. 아이고,
이번에 다칩니다만 경기는 멈추지 않습니다.
무슨 기회 한번? 무슨 기회 한번이요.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자, 여기서 뺏겨볼게요. 좋아요.
너무 지나가는 선수가 이번에 멋진 선방입니다.
자, 손 떼고. 네, 지금은 뭐 너무 부대꼈죠? 얼마나 큰 변화가 있는지 봅시다 한번. 때린다 이거. 네. 약간 뭐 이것도 약간 비슷한 거 한 것 같은데, 그럼 이번에는 커서를 제가 갖고 있을 때 보정이 어느 정도 수준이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정말 이건 뭐
이건 지금 끄기고요.
세트피스 준비해야 됩니다. 미하일 발락
약간의, 진짜 약간의 보정이 되는 것 같아요. 약간 아예 상대방 드리블을 다 읽는다 이게 아니니까. 네. 자, 답 나왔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 수비 방향 지원은 키보드 분들에게만 해당이 되고, 또 하나, 그리고 또, 잠시만요. 자, 자동화 설정에서 수비 방향 지원을 끄기와 켜기를 장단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일단 이거는 키보드 유저에게만 해당이 되고, 껐을 때는 그냥 조금 더 내가 조종하는 게 강한데 AI도 있겠지만, 근데 키면은 상당히 약간 아주 약간은 전진 성향의 압박하는 수비 능력이 있는 것 같아요. 예, 상대방의 드리블에 맞춰서 움직이는 것 같기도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끄기 했으면 좋겠습니다. 괜히 이거 전진했다가 그 페이크에 걸려가지고 또 뒷공간이 좀 뚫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는 껐으면 좋겠어요. 네, 약간의 차이가 있다라는 정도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유튜브의 명장TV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게임방송 명장TV 채널 고정.